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구독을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정보를 좀 전달하는 것도 신이 나고 그렇습니다. 미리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사냥할 때 이 기술, 스킬이잖아요. 아, 기술이 자꾸 입에 안 붙어 이게. 아무튼 이 기술을 사용으로 해두잖아요. 이렇게 자동으로 해서 놔두잖아요. 이렇게 되면 특히 조준사격 같은 경우에는 활력을 엄청 많이 잡아먹죠. 40이나 잡아먹는데요. 이로써 사냥할 때 활력 소모나 활력 소모 감소율 같은 게 강제됩니다. 결국엔 그게 곧 spec up이고 결국엔 다이아를 투자해야 되는 거죠. 컬렉션도 해야 되고 마법 부여도 해야 되고 하니까요. 근데 이게 활력을 담보로 기술을 쓴다는 건 높은 데미지를 줘서 데미지를 극대화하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조준 사격을 쓰면 384가 들어가죠. 제 평타 데미지는 지금 248입니다. 그 크리티컬이 터지면 261이에요. 요 상황이고, 그러면 약 1.5배의 데미지가 들어가죠. 여기 이 게임은 크리티컬이라는 게 좀 이상한 게 그냥 일정 수치를 더해버려요. 보통 크리티컬이 터지면 데미지가 뭐 50% 더 들어간다거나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닙니다. 이렇고 저격 같은 경우에는 쿨이 길죠. 12초입니다. 데미지가 547, 2.2배가 들어가죠. 폭탄 화살은 500이 들어갑니다. 얘는 쿨이 좀 짧은데요. 8초인데 2배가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이 효율적인 스킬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거기에 얘는 연쇄 효과가 있잖아요. 연쇄. 자, 근데 제가 여기서 킹 받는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폭탄 화살의 액션을 보세요. 다리 한 짝을 쳐들고 있는데 나 볼 때마다 열받죠. 제가 지금 사이코인가요? <laughs> 진짜 야, 몬스터랑 지금 죽자살자 싸우고 있는데 왜 다리를 들어서 이쁜 척을.
김택신이.
아, NC 아니구나. <laughs> 늘 욕먹는 NC죠. NC는 욕먹어 쌉니다. 아무튼 심각한 건 이 모션이 엄청 길어요. 가만히 보면 이 다리 한 짝을 쳐들면서 가만히 있거든요. 왜 그러고 있는 거죠? 이 모션이 어느 정도일까 봤어요. 자, 이게 지금 프레임으로 잘랐습니다. 프레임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지금 다리 이렇게 쳐들면서 하고 있죠. 딱 요 모션만 잘랐어요. 이게 0.66초입니다. 0.66초 동안 저러고 있어요. 자, 그러면 평타를 이 사이에 몇 방 때릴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면 똑같은 타이밍에 했어요. 0.66초입니다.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조금 더 남아요. 프레임이. 그래서 2.2회 정도 때립니다. 자, 보시면 이 최소 데미지랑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터졌을 때 생각해 볼게요. 최소로 496이 들어가요. 폭탄 화살은 최소 500이죠. 그 다음에 크리티컬 터지면 513이죠. 자, 최대 데미지가 크리티컬이 두 방 터진다 치면 522예요. 그러면 496에서 522 사이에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폭탄 화살은 500에서 513 데미지 사이가 들어가고, 근데 이게 2회 정확한 게 아니라 2회하고 조금 남아요, 프레임이. 그리고 두 번 나눠서 때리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사냥 시의 데미지가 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overheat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몬스터 피가 250 남았어요, 하다 보면. 근데 그때 폭탄 화살을 발사해요. 그럼 일단 그 다리 하나 드는 그 킹받는 포즈를 취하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자, 평타 한 방이면 잡고 다음 타겟으로 한 방 더 쏠 수 있겠죠, 평타였으면. 근데 폭탄 화살이면 250의 데미지 손실이 발생합니다. overheat가 발생한 거죠. 실제로 이게 사냥터에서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지금 제 부캐가 뒤졌나 봅니다. 지금 뒤져가지고 그 포탈 타는 소리가 났어요. 분명히 그 막피놈일 건데 제가 이거 방송 끝나고 또 혼구멍을 내주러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부캐를 새로 키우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무소과금 분들이 그 무소과금 캐릭은 어떻게 육성해요? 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실 저번에 보여드렸던 부캐가 무소과금으로 육성했지만 그거는 서버 초반부터 육성한 거고, 이제 지금 타이밍에 육성하려면 또 이 판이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매크로도 많아졌을 거고 사냥터도 모든 매크로가 점령해서 할 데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육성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근데 이놈의 막피놈이 또 괴롭히네. 아, 나 진짜 나 가만 안 둬. 아무튼 진짜 이 아키에이지 워에는 왜 이렇게 막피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실제로 제가 사냥터에서 재봤습니다. 2회씩 실험했어요. 이 아키에이지 워는 몹 젠 위치랑 속도랑 그리고 데미지 들어가는 게 일정해가지고 오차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수십 번 반복 실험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미미한 오차 범위 내에서 움직이겠죠. 자, 기술을 미사용했을 때, 조준 사격만 썼을 때, 저격만 썼을 때, 폭탄 화살만 썼을 때, 저격이랑 폭탄 화살을 썼을 때, 저격이랑 조준 사격을 썼을 때, 조준 사격이랑 폭탄을 썼을 때, 조준 사격, 저격, 폭탄 세 개를 다 썼을 때를 경험치를 비교해 봤어요. 자, 요렇게 돼 있는데요. 순위가 어떻게 되냐면, 자, 저격이랑 조준 화살을 썼을 때가 경험치 효율이 제일 좋았어요. 조준 사격만 썼을 때가 거의 비슷했고요. 즉 저격은 쓰나 안 쓰나 똑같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조준 사격이랑 폭탄은 좀 줄었어요. 자, 여기서 제가 빨간색 처리했는 게 이 조준 사격이 모션도 굉장히 짧고 쿨도 짧고 데미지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준 사격이 TOP다. 저격이 그 다음이고요. 저격 폭탄 또 괜찮고, 폭탄 화살만 쓰면 굉장히 효율이 안 좋아지는 게 보입니다, 눈에. 그 다음에 기술을 미사용했을 때는 폭탄 화살만 썼을 때랑 비슷해요. 그리고 저격만 썼을 때는 훨씬 안 좋습니다. 얘는 쿨이 길어서 그렇겠죠. 쿨이 길어서 거의 안 쓰니까 모션만 차지하고 또 overheat가 발생하니까 기술을 사용하지 않은 것보다 효율이 좋지 않은 겁니다. 굉장히 많이 안 좋은 거예요, 이 정도 차이면. 자, 개발자는 이 기술이라는 걸 큰 고려 없이 만든 것 같습니다. 모션 자체도 다시 한번 열받는데 다리를 왜 하나 들고 누가 설계한 거예요, 진짜.
<clears throat> 자, 이게 그 폭탄 화살은 연쇄 효과가 있어요. 연쇄 효과. 그게 그 감속이 걸렸을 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데요. 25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PVP 할 때는 쓸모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overheat가 발생할 확률도 높지 않으니까. 결론은 폭탄 화살을 빼고 사냥하는 게 유리합니다. 뭐 미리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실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우리가 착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냥용 스킬로 만든 게 아니라 폭탄 화살은 PVP 할 때 쓰라고 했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해줍시다. 아니면 쟤들이 스킬 만들어 놓고 이렇게 테스트를 안 해본 거예요. 대체 다리 드는 액션 누가 아이디어 낸 거야? 또 열받네 갑자기. 아무튼 자, 요렇게 보면 자동, 전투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전투로 바꿔놓고 싸울 때는 폭탄 화살을 쏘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면 뭐 효율이 있을 것 같아요. PVP도 내가 실험해 볼게요. 폭탄 화살을 쓸 때랑 안 쓸 때랑 차이가 있는지. 아무튼 얘들은 다 실험을 해보고 이 증거를 내밀어야 되는 애들입니다. 너무 베타 서비스 같아요. 좀 정신 좀 차립시다, 개발자님들.